안녕하세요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김국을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김이거든요. 요거 매생이국처럼 해놓으면 굉장히 시원하고 맛있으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. 초간단입니다. 받쳐갖고 여러 번 씻었거든요. 길기 때문에 가위로 이렇게 듬성듬성 좀 잘라주세요. 들어갈 재료입니다. 마늘하고 국간장하고 육수 낼 농축육수 두 알하고 홍합하고 굴 하셔도 됩니다. 대파 한 뿌리 필요합니다. 농축육수 두 알 넣고 일단 육수를 먼저 끓여줍니다. 육수가 끓기 시작하면 뚜껑을 열고 여기에다가 김을 다 넣어줍니다. 생김. 국간장을 넣어주세요. 마늘 큰 한 스푼 넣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한 번만 끓여줄게요. 한 소끔 끓기 시작하면 뚜껑을 열고 여기에 홍합을 다 넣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한 소끔만 더 끓여줄게요. 끓기 시작하면 거품을 살짝 걷어줍니다. 불을 조금 낮춰주세요. 대파 한 뿌리 송송 썰어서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파를 다 넣어줍니다. 자, 부산아지매표 굉장히 시원하면서도 깔끔하면서도 맛있는 생김국이 완성입니다. 요거 드실 때 입천장 벗겨질 수 있으니까 굉장히 뜨겁고 잘 안 식거든요. 조심해서 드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찾아뵙겠습니다.